안녕하세요. 라인라이팅의 안소장입니다. 오늘은 금속형 템바보드에 설치한 매립형 슬림 라인 조명을 보여드릴게요. 템바보드의 수직 라인은 직선의 라인 조명과 많은 부분 상성이 맞는데요. 수직의 라인과 그것을 강조하는 라인 조명의 빛은 공간과 벽면의 포인트 조명으로 매우 적합합니다. 매립되는 라인 조명은 모던하면서도 미니멀하고 깔끔한 표현이 가능하고요. 거기에 기업과 상업 공간에 표현할 때도 현대적인 분위기와 미래지향적인 감성을 표현하는데도 좋은 매개물이 될 수 있습니다. 천장에 설치한 라인 조명 역시도 공간을 넓고 고급스럽게 표현해 줄 수 있으며 벽면의 슬림 라인으로 천정과 일체감 있는 표현도 가능합니다. 만약 미래지향적인 벤처기업이나 고급형 호텔, 그리고 오피스텔처럼 공간의 프리미엄한 느낌을 만들어주고 싶은 공간을 디자인하신다면 꼭 슬림형 라인 조명을 추천드리고요. 자세한 사항은 제 블로그에서 확인해 주시길 바랍니다. 만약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